후춧가루 냄새 좋다.
음, 준비됐어?
자,
빨리 와.
인사하고 바로 먹으면 되지.
여보 잠깐만 옆으로 가봐.
빨리 빨리 빨리.
어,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어. 3, 2, 1.
하나 둘 셋. 먹방.
마카.
오늘 먹어볼 음식은 순두부 열라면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으아.
와 오늘 만두 만두.
만두 좀 먹으세요. 배고프니까.
나도 만두 한 개 먹어야겠다.
우리 서한이를 위한 메뉴.
바로 저기 뭐야 면 많이 익은 거 싫은 사람. 꼬들면 좋은 사람.
라면은 꼬들면이지.
그럼 지금 바로 뜰까?
아빠,
응?
그래?
라면은 뭐든 맛있어.
서한이가 진짜 좋아하지?
자,
근데 아침 점심 애들이 다 미역국을 먹어서 오늘 메뉴 딱 좋은 것 같아.
그치?
어.
이런 좀 칼칼하고 매콤한.
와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오, 라면은 다섯 개.
응?
좀 매울 수도 있다. 열라면이다 이거.
엄마, 우리 저번에 라면 10개였나?
됐어. 먹고 또 먹어. 서한이 것도 줘.
국물.
엄마,
잠깐만 순두부를 넣게.
우리 옛날에 4명이서 7개 먹기였나 아니면 10개 먹기였나?
일곱 개.
열 개는 못 먹지.
자, 먼저 먹어보세요. 이거 이제 끄자.
음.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
약하게 틀어놓지. 계란 아직 안 익었는데.
맞아.
아, 그래.
서한아 먹어보고 맛을 얘기해줘.
사장님 엄청 맛있어 이러.
맛 평가.
만두 벌써 다 먹었어.
어.
국물 좀 줄게.
순두부를 이렇게 같이
매워? 어때?
서한아 어때? 서한이 뭐 다 좋지 뭐.
조금 맵긴 한데 엄청 맛있어.
아 엄청 맛있어?
맛있지?
별로 엄청 맵진 않아.
그래?
그래?
순두부 넣어서 음, 좀 덜 매울 거야 아마.
신라면보다 안 매워?
신라면이랑 비슷비슷해.
아 그래?
오.
근데 우리 애들은 진짜 매운 거 잘 먹는 거야.
엄마,
생각보다 되게 안 매운데?
아 안 매워?
확실히 말해서 이게 이게
한번 먹어볼까?
아빠가 먹어봐야 알아.
신라면보다 엄마, 엄마,
순두부를 좀 넣어. 오빠 왜 작은 데다 먹어?
반 줄까?
큰 거 줬는데.
어디?
엄마,
풀어.
어.
이게 신라면보다 안 매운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래?
신라면보다 안 매운데?
오, 그래?
아 그래?
야,
다행이다. <laughs> 난 너무 매울까 봐 걱정했지.
아, 맛있겠다.
음.
음. 아주 맛 좋아.
만두랑 싸서 먹어봐야지.
음.
여기 있는 만두 먹어, 시원해.
음.
아, 그럴까?
고소하니 좋고, 어.
음.
사실 라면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음.
어, 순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좋네.
음. 음, 맛있다, 만두. 음. 면을 다 건질 걸 그랬나?
오빠, 요즘에 계속 미역국만 먹어서 오늘 딱 라면 먹어가지고 엄청 좋아.
음. 딱 좋아?
응.
아, 어우. 불 꺼도 되겠다.
음.
아.
아, 많이 먹으니까 너무 매워지는데, 뭔가?
그래?
와, 순두부 완전 맛있다.
그치, 열라면에 안 매울 리가 없지.
아직은 안 매운데.
미역국 라면도 있던데 미역국 라면?
맞아. 맛있대.
그래?
엄마, 내가
응?
당신도 줘?
응.
라면에서 매운 순위를 봤거든?
응.
이게 한 9위였나 10위였나 그 정도 됐어.
아 그래?
음.
이게 제일 매운 거 아니야?
1위는 뭔데? 1위는?
난 이게 제일 매운 건 줄 알았는데?
제일 매운 거는
어.
요것보다 몇백 배는 맵겠지.
아 뭐 불마왕 이런 거?
응.
근데 그렇게 안 매운데, 이거?
그래 순두부 넣어서 그래.
음.
순두부 없으면 엄청 매워.
음, 음, 맞아.
한번 먹어봤어?
어.
야 아빠 맵다. 어우. 근데 한국 사람은 진짜 이렇게 매운 라면에 매운 김치를 먹어, 그지?
음.
그게 바로 한국, 한국인의 맛.
음. 음.
야 이게 어떻게 안 맵니? 아우.
나는 왜 안 맵지? 이상하네.
응, 나도.
아. 신라면보다 더 매운데 훨씬?
음? 음, 만두 너무 맛있어.
불닭볶음면보다 이게 더 매워.
아니, 불닭볶음면 몇 스쿱이에요?
20.
아빠 지금 난리 났다.
땡.
야 아빠 지금 땀구멍 터졌다.
아빠 땡!
그럼.
4,400.
이 김치도 매콤하잖아.
음. 여기 먹어, 여기.
뭔가 이런 거는 불닭보다도 안 매운데 더 뜨거워. 땀도 많이 나고.
너무 맵다 아빠. 어, 어.
왜?
나도 처음에는 괜찮은데
이상하네.
어.
나는 진짜 딱 신라면 그 정도로.
음.
아빠 밥 먹어야 되겠다 이제. 어. 소희 서인이 다 먹고 더 먹어.
아, 당연하지 아빠.
음. 음.
김치랑 엄청 큰 김치랑 같이 먹어야 돼.
순두부랑 먹어봐. 음. 와.
어우 찬밥 없지?
밥은 있는데 찬밥은 없어. 주황이 더 줄까? 면 네 개만 할 걸 그랬다.
왜?
왜?
음, 다 못 먹는 것 같아서.
너무 맵.
그럴 리가 있어 라면인데 여보?
그러게 원래 잘 먹는데 오늘따라 좀 다들 잘 못 먹는 것 같네.
왜 애들이 안 먹는데?
아니 서한이도 맵다 그러고.
이제 시작이야.
대박. 대박. 시작이야?
응. 그때까지 우!
아, 아.
아빠 그래도 조금만 더 먹지 라면.
라면? 아 애들 줘 남은 거 먹을게.
계란을 줄게.
계란이 근데 벌써
음, 여기.
이거 반숙라면이지?
이야, 어.
아,
와 대박.
어, 아빠.
어, 이게 순두부가 맛있네.
이거 하나도 안 맵긴 하거든?
왜? 아,
별로 그렇게 많이 맵진 않거든?
어, 근데 시켜서 먹어서 하나
너무 뜨거워.
어, 조금 식으면 먹어.
시켜서 천천히 먹어.
야, 맛있다. 아, 근데 콧물이 너무 많이 나네.
맛있어?
맵긴 한가 보다.
라면을
아, 서한이도 매운가 보다. <laughs> 이거 봐, 이게 신라면보다 훨씬 맵네.
그래?
어,
아, 그치. 신라면보다는 맵지. 근데 이렇게 순두부 넣었을 때는 안 맵다는 거지, 나는.
어, 음, 그래 아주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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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어, 아빠 땀이 막, 어, 옷이 다 젖겠다. 어,
와, 와.
아,
음, 만두도 너무 맛있어.
이게 한번 유행했었던 적이 있나?
음.
까르보 불닭보다도 매울걸?
아, 형 저번에 신라면에 까르보다 볶음보다 맵잖아.
음.
맵지? 그래도 맛있다, 그지?
음. 주한이 잘 먹네.
와.
완전 너무 맛있어.
그치?
음, 맛있네.
너무 맵지도 않으면서.
음.
야, 아빠 너 이거 먹는 것도 대단하다. 어.
이게 사람마다 느끼는 매운맛이 다 다르대.
엄마. 엄마 근데 이거 따가울 것 같아?
응? 응. 응. 왜냐면 가끔 엄마한테 엄청 매운데 아빠는 안 맵다고 되게 잘 먹는 게 있고.
형, 이거 먹을래?
내가 먹어본 라면 중에서 제일 매워.
봐봐.
어?
어?
제일 매워.
그러니까 아빠가 좀 특이하게 매운맛을 느끼는 것
형, 이거 먹을 수 있어.
야,
같아.
안 먹으면
아, 진짜.
응. 예.
난 진짜 하나도 안 매운데.
응.
아, 그래?
나도 매운 거 잘 못 먹지만 이건 진짜 안 매워.
뭐야, 아까 맵다며?
그냥 열라면은 진짜 매, 매울 것 같긴 하거든.
어.
아, 코에 들어갔다, 이번에.
그래도 계속 먹게 된다.
어, 만두 왜 사라졌어?
응. 여기 있잖아. 어이구.
주한이 다 먹으면 인사해.
인사할까?
어, 오늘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어.
매운맛을 봤네. 아, 그래?
어,
아, 근데 배부르다. 아.
아빠 완전 완전 와, 와 대단하다 아빠도.
엄마.
아빠가 제일 맛있게 먹었지?
엄마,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하자.
응.
어떻게?
오늘은 엄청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 엄청 잘 먹었어? 너 가운데로 또 올 거야?
오랜만에 이렇게 라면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
응.
진짜 오랜만에 라면 이렇게 다 같이 먹었네.
응. 배가 빵빵해졌군. 자, 인사할까?
응, 해.
그래서 오늘은, 오늘도 엄청, 뭐? 뭐라고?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이래.
응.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셋이서 같이 하자.
그래.
하나, 둘, 셋. 구독.
아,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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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빠 지금 mukbang 하려고 그랬어.
나도.
내가 내, 누가 먼저 할래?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어.
형님 먼저 해, 형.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꼬꼬!
그럼 오늘도 엄청.
오늘도 엄청
엄청 맛있게 잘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mukbang!
mukbang!